오늘 몇 도야, 오빠?
십일 도.
영하 십일 도? 어. 오빠 나오자? 스키 타러 가자! 와, 사람 오늘 너무 많다.
어, 어제 정식 오픈하고 오늘 이제 이틀째인데 어, 어제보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같은 시간대에 두 배는 많은 것 같아요.
아, 파가 실망을 하네.
어, 사람 피닉스파크
어.
야, 아니 근데 나는 광희.
오늘 사람 정말 많네요.
이거 호크 타려면 한 시간은 걸릴 것 같죠?
아, 한 시간이요? 한 시간만 걸렸으면 좋겠네요. <laughs>
광희야, 이번에 오면 한 삼십 분 줄 서야겠다. 어? 이번에 내려면 한 삼십 분 줄 서겠어.
나, 나 저 줄이 어디까지 길었지?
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자, 리프트 줄은 굉장히 긴데 보시다시피 슬로프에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. 리프트에서 수송하는 인원이 아무래도 제한적이다 보니까 줄은 긴 대신에 올라가서 탈 때는 오히려 좀 한번 타더라도 쾌적하게 탈 수 있는 환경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와!
아, 야, 눈 여기 훨씬 낫다, 진짜.
눈은 여기가 훨씬 제일 좋은 것 같아.
어.
어, 훨씬 좋은 것 같아.
상단에 비해서 밑에 훨씬 딱딱하고
딱딱해.
어.
위에는 조금 긁어서 그런지 좀 소프트하게 하는데
지금 저 눈 뿌리는 게 밤에 좀 뿌려놔서 그런지 조금 푸석푸석해서, 예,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
아니면 여기 더 뿌렸을 수도 있어. 보강했을 수도 있고.
근데 하단부는 좋다. 사람도 없고.
아까 먹었다.
한 번 더 갈까?
두 분 다 타는 거 보니까 기가 막히네.
<laughs>
자, 줄 삼십 분 들어가겠습니다.
파이팅! 우와!
자기가 백 퍼센트 이십 넘어.
리프트 대기 시간 한번 볼게요.
시작. 아직 다리 따 있어.
다리 나오네.
지금까지 대기 시간 볼게요. 십육 분 삼십칠 초. 생각보다 빠른데?
음. 이십 분까지는 안 걸린다. 한 시간에 세 번 정도 타겠는데?
와!
사람이 많긴 진짜 많다.
그러니까 텀이 슬로프에 사람이 많, 엄청 많은, 붐비는 건 아닌데 조금 어
음. 애매하게 살짝씩 있어서 어쨌든 주말이다 보니까 주위에서 타는 게 맞지.
좀 기다리면 그래도 삼 분 정도 서 있으면은 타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았어요.
음.
네.
야, 저 뒤에 줄 보면 스페로는 지금 대단합니다.
우와. 와. 진짜 유스호스텔로 들어가겠는데, 집에?
와, 진짜.
<laughs> 한 번 더 갈까?
한 번 더 타자.
와, 진짜 장난 아니야, 진짜로. 진짜 장난 아니다.
집에 가자.